혹시 4월 20일 날
36강이네.
36강. 17개조니까.
네, 일하러
밥은?
아니,
밥 먹어라.
반대행이라.
어?
예?
밥 먹어.
다 끝났어요. 안 먹어도 돼. 예.
아, 그럼 축구 쪽에 올라가 보지. 축구.
아, 뭐 괜찮습니다.
나야 그러면. 한국 먼저 밥 주노? 한국도 없는데. 작금이나 시카. 애들 오라지.
뭐 오는 거 뭐. 갑자기 전화 급한 거 있어. 편의점만 온다. 이제
이제 시작했다.
이기면 되지.
도령균이
김종옥 부장님. 김종옥 부장님.
이 아까 그 자초정 있지?
와, 저 여자 장난 아니야.
또 왔네, 왔네. 어디, 어디?
여자들, 저, 레이디스.
어.
와, 나 골반 오픈 시켜서 타보네.
아, 울산 레이디.
어. 저 공격수 있다, 야.
어, 잘하대.
좌측 보고 골반 오픈 시켜가지고 시로 밀어보네, 발코로.
조정해 주라고. 시설부 얘기해가지고 그것도 두 개 쳐진 거 한 개로.
나도 몇 명 왔다.
네트가 좀 처졌다.
이제 몇 명 왔어,
<laughs> 아, 진짜. 저러 씨, 말아 차뿌려, 말아 차. 저러 이기면 저 1부터 올라가는데, 제가.
아니다, 아니, 한국이 아니라.
이거 5점짜리야. 우승하면 5점짜리인가 그래.
아, 그래, 내년에 올라가, 내년에. 올해 계속 해묵어. 내년에 올라가.
내가 봤다. 김태니 봤다 하는 거.
강력한 싸대기.
11코트 웰메이드 버팔로, 웰메이드 버팔로 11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땡겨.
11코트
카메라 박살났다. 카메라 박살난 게 이거.
주시기 바랍니다. 손완욱 시설이사님, 박동재 사무차장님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왔다, 왔다, 왔다.
했다, 했다, 했다. 52. 조금만 옆에.
야, 서포터 진짜.
아니 지금 시간 밑에 물 하나밖에 없고 전부 다 님이 상위 클래스 올라가가. 이게 뭔 소리고?
골패.
수비가
자수비 영 시원찮은 돈은 우수비 하는 게 없다. 별로. 공만 잡이고 별로 하는 게 없는데. 다 찍히가 있다. 다 보고 있다.
오늘 좀 길게 있을 것 같아.
11대 15 목적 앞서고 있어.
전국 40대부 10강 대구 오봉 1등 코리아, 대구 오봉 1등 코리아 4쿼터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구 오봉 1등 코리아 4쿼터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한다. 좀 맞기 좀 쳐야지.
내가 형수 왔네, 형수. 누가 왔다 봤다 그도 왔다. 옛날부터 왔다. 옛날부터 왜 했어? 어?
동호야,
가다가 아스팔트 갑자기 일어났더라.
저 봐라, 저 봐라, 저 봐.
6쿼터 올킬 A 부산중앙 B 일반 4부 36강 올킬 A 부산중앙 B팀 6쿼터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거다, 이거. 이거 아이가, 이거.
영신 1등가, 영신 1등가 일반 4부 36강 영신 1등가 12쿼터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팀하고 하지 우리가. 어? 1등가. 저 이긴 팀하고
어?
12쿼터.
바짝 신경쓰가 하고.
12쿼터. 아, 저쪽이네. 걸어가야 돼.
우리 전체를 게임.
아니, 진태형 저 성지형 다리 안 좋으면 서브 바꿔줘. 싸대기.
최강부 조이킥 남양주 나이스, 조이킥 남양주 나이스 1쿼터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태린이 게 아니고.
찬스.
옷에 있다.
바로 옆에 있잖아. 바로 옆에 있잖아. 관중석이야.
저 서로 길을 너무 씌워주는데, 상대편이.
처갓집에서 히어로가.
예, 운동장의 쓰레기는 본부석에 오시면 봉투가 있습니다. 봉투에 담아가시고 들어오는 입구 쪽에 모아두시면 됩니다.